오늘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이용해서 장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삼각형이 있어요. 맨 밑에. 그리고 왼쪽으로 스트레이트, 오른쪽으로 스트레이트, 그리고 가로로 하나 스트레이트. 이렇게 하면 한 겹이 되는 거고요. 밑에 똑같이 왼쪽으로 스트레이트, 오른쪽으로 스트레이트, 그리고 아래쪽으로 스트레이트. 동일한 방식으로 한 번 더 싸주면 이렇게 겹장미 모양이 돼요. 자, 아래쪽 줄기는 이렇게 백 스티치를 하셔도 되고 아웃라인 스티치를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꽃받침은 lazy daisy로 이렇게 수놓아 주면은 단순하고 좀 간단하게 장미수를 놓을 수 있어요. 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원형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원형을 하나 그려주고 원형 위쪽으로 삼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세요. 좀 익숙해지면 굳이 삼각형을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 우리는 수실이 이렇게 6올이 있어요. 한 가닥에 이렇게 6올의 실이 있으면, 자, 얘는 풀지 않은 상태를 보여드린 거고요. 얘는 한 올 한 올씩 풀어서, 자, 어떤 게 6올을 합쳐준 거예요. 자, 얘는 풀지 않은 실이고 얘는 한 올 한 올 풀어서 합쳐준 거예요. 6올을. 똑같은 6올이라도 어때요? 볼륨감이 좀 차이가 있죠? 우리는 그래서 한 올 한 올 풀어서 합쳐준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상태로 가장 두꺼운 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껴주세요. 자, 이렇게 가장 두꺼운 바늘에 6올을 끼워서 한쪽에 매듭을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제 한번 수놓아 볼게요. 삼각형을 먼저 수놓아 볼게요. 스트레이트 3번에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자, 여기서부터 꼭지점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이때 필요한 것은 한 번 한 번 이렇게 한 변을 채울 때마다 이렇게 바로 당기지 마시고 볼륨감을 좀 주세요. 그러면 결이 정리되면서 조금 더 풍성하게 이렇게 변이 채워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음으로 마지막까지 끝까지, 자, 꼭지점 잘 맞춰서, 자, 그냥 당기지 않고 역시나 이렇게 결 정리를 좀 해서 볼륨감을 좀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하세요. 자, 꼭지점 똑같은 지점에서 자, 결 정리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해주면 삼각형이 거의 내부가 꽉 차 있죠. 이런 상태가 되어야 꽃이 아주 소담스럽게 예쁘게 나와요. 자, 이제 오른쪽 먼저 해볼게요. 오른쪽 한 중간 정도, 이 한 변의 길이의 절반 정도를 이렇게 나와서 얘를 가로질러서 이렇게 넘어서 한 요 아래쪽 변의 3분의 1 정도 이렇게 하면 살짝 사선이 생기죠. 이때에도 바로 빼지 마시고 이렇게 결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자, 오른쪽 변도 한 절반 정도에서 아래쪽 변의 3분의 1, 그럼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이 되는 꽃잎이 하나 생겼어요. 자, 이제 얘네들을 감싸주는 아랫방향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가로로 이렇게 스트레이트, 역시나 올 정리해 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 한 겹에 겹장미가 되었어요. 자, 우리는 여기에 하나 더 둘레를 감싸줄게요. 이때에도 오른쪽에 먼저 사선으로 해주고 왼쪽도 대칭으로 사선으로 아래쪽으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오른쪽도 2분의 1 정도. 자, 아래쪽에 3분의 1. 자, 왼쪽도 마지막 자, 이렇게 해주면 거의 우리가 그려놓은 원형에 맞춰서 장미가 이렇게 놓아졌죠. 볼륨감이 너무 쫑쫑 잡아당기지 않게 솔을 놓았기 때문에 다 볼륨이 폭실폭실 살아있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너무 당기면 볼륨이 살아있지 않아서 원이 채워지지도 않을 뿐더러 이 스트레이트로 만드는 장미의 모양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요. 이제 우리 줄기 한번 수놓아 볼게요. 줄기는 너무 일자로 쭉 그리시기보다 이렇게 꽃받침을 4개도 좋고 3개도 좋고 꽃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때로는 이렇게 줄기 놓고 lazy daisy를 이렇게 이 정도만 놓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새 올의 실을 준비하셔서 한번 초록실을 이용해서 줄기를 한번 수놓아 볼게요. 자, 아웃라인으로 줄기를 수놓은 다음에 이렇게 lazy daisy로 잎을 달아보세요. 자, 실이 나왔던 구멍으로 그대로 넣고 내가 원하는 방향과 크기대로 한 땀을 떠서 실은 아래로 이렇게 다시요. 실이 나왔던 구멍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방향과 크기로 한 땀 떠서 실은 바늘의 아래쪽에 이렇게 지그시 당기면서, 너무 당기면 볼륨감이 사라지니까 원 밖으로 살짝 끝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살짝 끝이 뾰족해서 더 자연스러운 잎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볼륨감 있는 장미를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이용해서 수놓아 봤어요. 활용하셔서 예쁜 작품 만드세요. 수고하셨습니다.